안녕, 오래야. 장난감 넌 줄 거야? 아이고, 울어. 자, 앉아. 어, 들어갔다. 어, 오래 어떡해? 가지? 가지? 어떻게 들어갈 거야? 들어가 볼래? <laughs> 오래 괜찮아? 오래. 나 가볼게. 오, 생각보다 높아. 갈 거야? 갈 거야? 포기했어? 아, 여기 있구나. 가, 가, 갈 거야? 괜찮아? 못 가겠어? 나 치워줄게. 들어가고 싶. 자세를 낮추고. 어디가? 오래? 얼른 가봐. 오래 상남자. 괜찮아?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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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어떻게, 어떻게. 자세 낮췄어. 자세. 오, 아, 들어간 줄 알았어. 해봐. 안 할 거야? 들어갈 때까지 지금 보여줄게. 올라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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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왔어. 아이고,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 무서워, 지금. 빵. 음, 못하겠다. 올라왔는데, 용감하게. 발만. 오, 올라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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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왔어. 아이, 아쉽다. 가봐. 긴장된다. 긴장된다, 긴장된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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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보고 싶은데, 물어보고 싶은데, 저 바로 밑에 있어. 물어봐. 넣어줄까? 아, 귀여워. 어떻게 나올까? 오, 저거, 저거. 용감해, 용감해. 용감해. 이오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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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. 어디가? 어디가 되었어?
어래 누나 꺼내줄까? 엥, 거기 걸으면 안 돼.
엄마가 그 얘기하니까 혈압은 재봤냐고 그랬더니 나 미처 그 생각을 못했다고.
내가 주워줄게.
얘들아, 아빠가 상태가 많이 안 좋으시니까.
응?